아, 뭐야. 나 자습을 해야 되는데.
아, 뭔데? 무슨 일인데?
여러분 안녕하세요. 통아저씨 살인사건에 오신 여러분들 모두 환영합니다. 이름은 나대숲이고요. 나대고등학교 이 학년 일 반 학생입니다. 귀신의 집 준비 중 죽었다고 하고요. 나이는 열여덟 살, 키는 백팔십육 센티미터, 성격은 조용하고 냉정하다고 하네요. 장래희망은 기자였다고 합니다. 발견 장소는 나대고등학교 이 학년 삼 반 귀신의 집 통아저씨 트랩에서 발견되었고요. 사건 추정 시간은 열한 시에서 한 시, 최초 발견은 다음날 아침 경비 아저씨가 발견하셨다고 합니다. 흉기는 칼로 발견되었고요. 통 안에서 이런 쪽지가 발견되었습니다. 여러분들이 갔던 교실입니다. 일 반에서 나갔다가 이 반으로 들어갔다가 이제 삼 반으로 가서 귀신의 집을 통과하는 코스를 가게 되고요. 리허설 시간표는 열한 시 개소문 씨, 열한 시 십 분 지망생 씨, 열한 시 이십 분 유사연 씨, 열한 시 삼십 분 신내림 씨, 열한 시 사십 분 피방울 씨 순으로 진행됩니다. 일 반은 교실 중앙에 전신 거울이 있었고요. 그 주위를 둘러싸고 있는 책상 서랍에서 열쇠를 찾아야 됩니다. 열쇠에 맞는 사물함을 열어 현갑을 찾아 전신 거울을 닦으면 일 반을 통과할 수 있습니다. 교실 어딘가에 있는 열쇠를 찾아 청소 도구함 사물, 자물쇠를 열어서 그 안에서 칼을 꺼내야 나올 수 있습니다. 칼을 가지고 들어가 교실 중앙에 위치한 통에 칼을 꽂아 넣으면 귀신의 집을 탈출할 수 있습니다. 이 칼들은 통에 꽂으면 접히는 가짜 칼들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개소문이고요. 아니, 오늘 일찍 왔어요. 한 아홉 시 사십 분쯤 와서 대기실에 있다가 열 시 삼십 분에 그 지망생 오빠랑 이 반 반 꾸몄어요. 그리고 제가 맨 첫 번째로 리허설에 들어갔는데 그때가 한 열한 시? 열한 시에 들어가서 열한 시 십 분에 리허설이 끝나고 열한 시 삼십 분에 세연이랑 일 반으로 갔어요.
얼굴은 뭐야? 이거 운동하니?
내가 안 돼. 아니, 괜찮아.
내 맘카잖아. 어. 난 제 이의 피티에스아들 지망생이고 열 시 십 분에 대기실 도착했고 열 시 반에 귀신의 집 어, 저 친구랑 같이 뭐 데이트 했어. 그 다음에 리허설 들어갔고 뭐 집 갔어. 그리고 이게 끝인 것 같은데 뭐 더 질문 있어?
그렇지.
없으면, 없으면 그냥 넘어갈게. 아, 왜? 웃겨?
좀 무서워.
나는 아홉 시 반에 대기실 도착해서 잠깐 있다가 열 시 반에 소품 같은 거 정리하느라고 있었는데 그때 살짝 문제가 있어서 살짝 다치고 열한 시 이십 분에 리허설 하는데 사물함에 뭐가 망가진 거야. 그래서 열한 시 삼십 분에 그거 고치고 있었어.
음, 다들 알겠지만 그리고 우리 현이, 우리 현이야, 알지?
아, 둘이 사겨?
알잖아.
일 년 됐어.
현이.
다 짧지도 않네.
어, 응?
떨어, 꼴값을 떨어.
저는 신내림이고요. 열 시에 대기실 도착해서 일반 담당이어서 열 시 반에 일반 담당했고 열한 시 삼십 분에 제 차례라서 리허설 들어갔어요.
너 한 시간 동안 뭐 했어? 아, 레디. 레디 했어.
그치, 그치. 신내림 준비했지.
레디 했구나.
네, 저는 열여덟 살 피방울이고요. 귀신의 집 총괄 책임자를 맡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한 시간 일찍 아홉 시에 도착을 했고, 또 열 시 반에 삼 반을 이제 최종적으로 점검했고, 열한 시부터 리허설 시작을 해서 제 차례는 사십 분이었는데 그거 끝나고 십 분에 집에 갔어요.
너 피씨야, 그러면? 어, 너 피오 알아, 피오?
아, 우리 형, 나 형.
와, 정말 똑같다.
우리 형한테 말해줄까? 대기 시켜달라고?
안녕, 난 다야라야. 나는 아홉 시 반에 왔고 집에 갔어. 여기까지.
뭐 했어, 한 시간 동안? 형?
귀신의 집 했어.
형은 우리 준비 안 하잖아.
준비했어.
우리 반이 아니잖아.
그냥 대기실에 있었고, 그러니까 우리 열 시 아니 우리 헌 헌이가 귀신의 집 준비하잖아. 귀신의 집 준비하길래 대기실에서 잠깐 얘기를 하고, 그러니까 나는 따로 있다가 집에 갔어. 끝났다길래. 부끄러워? 연출 부러워? 부러워 말을 해.